오늘 TPA 이거 했잖아. 티피에이가 뭔 줄 알아? 그 성격 진단 테스트.
mbti?
아니, 엠비티아이랑은 차원이 더 깊숙이 파고들어. 가족들하고 같이 했었어. 그래서 되게 새로운 것도 많이 알았어. 가족들이 전부 다 같이 하면 진짜 도움 많이 돼.
제 주변에 있는 동생들 상담할 때, 네, 그렇죠.
여자 꼬실 때 쓰는 거 아니고? 어.
엠비티아이나 이런 거 보면 다 맞는 것 같아요. 여기도 내가 맞는 것 같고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진짜 내 타입을 모르겠는 거지.
완전히 딱 내가 누구다라고 나와. 여자를 너무 좋아한대.
너무 정확한 거 아니야?
아, 죄송해요. 컷, 컷, 컷.
아, 나한테 어울리는 일자리도, 아 진짜?
다 나와. 어, 나 나왔다니까? 연예인.
진짜 나를 찾는 거네.
어.
어, 찐이네.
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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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이야.
<laughs> 내가 빨리 해보자, 해보자. <laughs> 내가 이게 필요해.
이제 가야 돼. 아, 행사 끝나고 와서 하자.
지금 공짜니까.
네, 공짜니까 갔다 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The Way Personal Analysis. 오케이?
TPA 테스트.
A test.
아, TPA 테스트.
TPA 테스트. 네, 그쵸.
TPA 뚱따, 뚱뚱따, 뚱뚱따.